안녕하세요. 현업 웹개발을 맡고 있는 프로그래머 제이입니다. 이 강의는 코딩에 대한 초보자를 위해서 개설된 것입니다. 코딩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기획자, 디자이너, 코딩과 무관한 일반인, 그리고 요즘 코딩 붐을 맞고 있는 초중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어떻게 하면 쉽게 내가 원하는 웹사이트를 개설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요즘에는 웹사이트를 자동으로 구축해주는 프로그램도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접 코딩에 대해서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이 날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주일 만에 웹사이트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는 이 강의는 웹사이트를 내 손으로 만들어 본다는 것과 웹사이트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일부분을 경험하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사실 웹사이트는 여러 명의 기획자와 디자이너들과 개발자들이 함께 많은 시간과 공을 들여서 만들어가는 종합적인 산출물입니다. 이 강의는 기획도 디자인도 서버 개발도 하지 않고 협업에 대해서도 다루지 않습니다. 단지 기획과 디자인이 끝난 것을 전제로 해서 HTML, CSS, javascript라는 언어를 통해서 코딩을 하는 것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출판을 위해서 퇴고 중인 제 강의안은 제목처럼 일주일이 아니라 하루 혹은 이틀만 해도 배우실 수 있는 내용일지도 모릅니다. 일정이 바쁘신 분들이라면 일주일이 아니라 한 달이 지나도 다 배울 수 없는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일주일이라는 기준은 제 강의 경험상 코딩을 모르는 현업 디자이너가 코딩을 배웠을 때의 기준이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 이 역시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본 강의는 오프라인에서 진행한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된 영상이기도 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제 전화번호를 알고 계신 분들은 전화를 주시거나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이메일 주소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